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람을 그리는 시 총괄 최준명입니다.
사람을 그리는 시 기획 및 연출을 맡은 한지원입니다.
사람을 그리는 시 편집을 맡은 정지훈입니다.
사람을 그리는 시 조연출을 맡은 양준모입니다.
저희가 다큐를 제작하며 가장 고민했던 게 숨 돌릴 틈 없이 바쁜 현대사회, 틈바구니 속에서 자신을 돌아볼 틈조차 없는 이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전달해야 하는가를 굉장히 많이 고민했습니다. 여유를 잃고 메마른 사회, 시를 통해서 잊혀지고 무뎌졌던 어떤 감정과 추억들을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기획을 했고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안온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시가 깃든 장소를 찾고
시인을 만나고
시를 읽는 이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답을 찾는 과정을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시를 다시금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쁜 삶 속 현대인에게서 사라진 낭만과 여유. 짧고 자극적인 콘텐츠로 도파민에 중독되어가는 사람들. 그 속에서 느리고 담백한 것들은 점점 잊혀지고 있습니다. 각박한 삶, 우리가 잊은 삶의 의미와 소중한 순간들을 시는 여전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위치한 윤동주 문학관. 자연 속에서 시정을 다듬기 위해 윤동주 시인은 종종 인왕산에 올랐습니다. 그의 발자취와 세상을 향한 시선을 기억하고자 2012년 윤동주 문학관은 문을 열었습니다. 시인 윤동주의 손끝에서 쓰여진 별에는 밤, 자화상, 다른 고향과 같은 시는 반세기가 넘도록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문학관의 뒤편에 자리 잡은 시인의 언덕. 이 언덕을 찾는 많은 사람들은 언덕을 걸으며 윤동주 시인의 시를 통해 위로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신저고리
1936년 9월.
9월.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는 메타세쿼이아 길이 있습니다. 꽃무릇, 상사화 등 사계절에 걸쳐 개화하는 다양한 꽃들이 약 50여 편의 시와 함께 시민들을 반깁니다. 시를 통해 삶을 마주보는 시간을 갖는다는 시민들.
낙엽이 쌓이는 날 <laughs> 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가을에는 이렇게 낙엽에다가 그래서 아니 엊그제 가을에 이제 마지막 밤이라 끝자락이라 내가 글을 하나 썼어.
서울시 종로구 1년 사계절 총 4번을 바뀌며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간판은 마치 시 한 편과 같습니다. 홍보에 들어서니 다소 어색한 모습의 사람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매일 들여다보던 작은 화면 속에서 벗어나 더 큰 세상을 마주하는 시민들. 그들은 시가 선사하는 행거열의 잔치에 가만히 눈을 기울이는 것 같습니다.
요즘 사람들이 다 자기 일에 바쁘고 지치고 또 자기 안에 갇혀 있기도 하고, 한 줄을 읽으면서 그 속에서 어떤 위로와 치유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소중한 것이 그 시라고 생각을 해서.
충청남도 태안군 태안읍 고 최광석 시인을 기리기 위해 11월 30일 태안문화예술회관에서 전국 시낭송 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우리에겐 고향의 강이 되는 푸른 어머니. 제 앞길만 가리며 바삐 사는 자식들에게 더러는 잊혀지면서도 보이지 않게 함께 있는 바람처럼 끝없는 용서로 우리를 감싸안은 어머니. 목마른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푸른 어머니가 되겠습니다.
오로지 시를 위해 먼 길도 마다치 않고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자리했는데요. 시 한 구절마다 담긴 참가자들의 절절한 감정과 그들의 인생이 심사위원들의 심금을 울리는 듯 했습니다.
예, 제가 평소에 이해인 수녀의 시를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시를 좋아하지 않았지만은 시를 통해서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지고 또 마음의 어떤 위로가 필요할 때 위로를 주는 그런 것.
어떤 것을 전하고자 하는가? 어떤 것을 담고자 하는가? 바쁜 삶 속 당신의 오늘은 안녕하십니까?
어딘가 모를 공허함에 지칠 때, 위로가 필요할 때, 우리 곁엔 언제나 시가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이 세상은 하루하루가 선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만나는 밝은 햇빛이며 새소리, 맑은 바람이 우선 선물입니다.
이름 모를 산새들 떼지어 날고 계곡의 물소리 감미롭게 적셔오는 여기 이 외진 산골에서 기다림을 익히리라.
강나루 건너서 밀발깃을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길은 외줄기 남도 300리 술익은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그녀의 마음을 읽을 수 있다면 그녀가 원하는 대로 만족시켜줄 수 있는 사랑을 하고 속마음을 송두리째 훔칠 수 있을 텐데. 잊혀져가는 시를 되찾은 당신의 삶이 내내 안온하기를 바라며 온전히 평화로울 수 있기를, 또한 행복으로 가득할 수 있기를 바라며.
옥류도화도 김남권. 200년도 더 지나 보이는 한옥 툇마루에 10살 남짓 되는 여자아이가 쪽진 머리를 하고 앉아있다. 대숲에선 푸른 바람이 불어오고 들판을 가로질러 흘러가는 강물소리를 물고 온 새들이 감나무 가지에 앉아 아이를 쳐다본다.